영어로, 세계로, 미래로. 인문학의 기본 정신은 살리고 현 시대가 요구하는 영어 활용 인재를 길러내는 곳. 여기는 글로벌 영어 인재의 산실, 호남대학교 영어영문학과입니다. 호남대학교 영어영문학과의 최대 장점은 우수한 교수진과 교육 환경입니다. 우리 과의 교수님은 자타가 공인하는 영어 분야의 전문가로서 국내외 폭넓은 인적 네트워크를 갖추고 있으며 평생 지도교육제를 통해 면대면 상담과 소셜미디어로 학생들과 끊임없이 소통하고 진로의 방향을 제시합니다.
Oh, it's great here. I'm really pleased with the quality of our students. They're willing and eager to study English and to learn about the greater outside world. I'm just thrilled being here at Honam. It's fantastic.
또한 본과에는 교직과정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교직이수는 미래의 영어 교사가 되기 위한 첫걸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영어라는 게 특성상 다양한 직업군에 도전할 수 있는데요. 그중에서 저의 가장 큰 목표는 영어 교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영어영문학과의 교직이수 과정이 있다는 게 저희 학과의 가장 큰 경쟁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호남대학교 영어영문학과의 교육과정은 영어 회화, 영어 청취, 영어 작문, 한영 및 영한 번역 등 실용 영어 교과목을 통해 영어 의사소통 능력과 실용 업무 능력을 강화하고 영미 문화를 비롯한 국제 문화 이해력을 향상시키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영문학과 영어학 교과목을 통해 영미 문학과 영어학 분야 전반에 걸친 전문 지식을 함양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비교과 프로그램 동아리 활동을 포함해 활발한 학생 자치 활동을 지원한다는 사실입니다. 지난 2014년부터 지방대학 특성화 사업단으로 선정되어 남도문화 영어 콘텐츠 프로듀서 양성 사업을 진행하였고 5년 연속 우수사업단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영어 체험 및 다매체 학습관, 영어 콘텐츠 제작 실습실이 갖춰져 있으며 English 카페, self access room, multipurpose room을 통해 다양한 비교과 활동을 수행하며 영어 학습 및 실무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교육 환경에서 4년을 지낸다면 여러분의 미래도 기대해 볼 만하겠죠? 졸업생들은 공무원을 비롯해 영어 관련 교육기관 및 사업체, 언론사, 금융기관, 항공사, 관광업 등 다양한 곳으로 진출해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준비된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 기회라고 하죠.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자신의 것으로 만든 주인공들이 바로 호남대학교 영어영문학과 학생들입니다.
저는 지난 1년간 미국에 있는 뉴욕 JFK 공항에서 아시아나항공 지상직으로 인턴 업무를 수행하여 올해 4월 귀국을 하였습니다. 재능은 보편적으로 누구에게나 주어지지만 기회는 그렇지 않다라는 말처럼 여러분들도 호남대학교 영어영문학과에서 그 기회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어로, 세계로, 미래로. 영어 능력이 필요한 다양한 분야에서 우수한 경쟁력을 입증하고 있는 호남대학교 영어영문학과입니다.